열심히 하신 우리 병오생, 특히 60세 우리 병오생 분들 지금 머리에서 땀이 나고 두 손에 땀이 나는 분들 많다고 보여져. 왜냐하면 답답하면 땀이 나잖아요. 진땀이 나는데 하반기에는 그 끈기와 인내심과 참았던 부분들이 금전적이나 어떤 문서의 부분에서 이제 풀어진다고 보니까요. 다만 이제 관리 부분만 조금 신경을 쓰신다면 하반기를 진짜 뜻있게 움직일 수 있다 보여지기 때문에 그 부분만 참고하시면 참 뜻있는 하반기가 되실 겁니다. 제가 응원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2025년 하반기 우리 60세 병오생 말띠분들 이야기를 해볼 차례인데요.
네.
본격적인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이 지금까지 이분들 봐주셨을 때 작년이나 올해 상반기까지의 전반적인 흐름 어떻게 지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60세 병오생 분들 상반기에 작년부터 상반기까지 봤을 때는 확 뛰어난 것도 없고 그냥 무해무덕하다고 보여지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엄청 나쁜 것도 없고 엄청 좋은 것도 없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차라리 아예 나쁘면은 뭐가 이런데 이럴 수 있고요.
네네네.
너무 좋으면은 좋았어 할 수 있는데 뭐 지금 내가 잘 되고 있는 거야 <laughs> 이게 또 답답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무해무덕한 것도 있지만 특히 만약에 막혔던 분들이 있다면 우리 말띠분들이 어떤 성과, 계약, 이렇게 직장으로 둘러볼 때, 그러니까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영업하시는 분들은 계약이 될 듯한데 희망 고문만 하는 거죠.
네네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결과로 뭘 종지부를 찍은 건 없고 그냥 귀로 근데 될 겁니다, 될 겁니다 하니까 답답하기보다는 희망은 갖고 가기 때문에 좀 그런 전체적인 그런 운기?
네네네.
좀 되겠지. 이 부분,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답답함의 일종일 수는 있겠죠.
그렇죠.
예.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 60세 병오생분들 보면 되겠지가 많지 아직 된 건 없다고 보여지네요. 예.
뭔가 될 듯 말 듯 하면서 안 됐던 그런
그게 아슬아슬하죠. 더 애를 태울 수는 있죠.
게 원래 제일 답답한 거 아닐까요?
예, 답답하기도 하고 또 한쪽으로는 막연히 기다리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뭐지 좀 이런 대안이 생길 수도 있죠.
될 듯 말 듯. 네네. 더 막 지치거나 이렇게 진 빠질 수가 있겠네요.
지치죠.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뭔가 상반기까지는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셨지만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운기도 많이 바뀌실 것 같은데 이 병오생 말띠분들 하반기 운세 좀 어떨 걸로 보이시나요?
지금 우리 60세 병오생분들이 상반기, 작년하고 상반기에 끈기를 <laughs> 가지셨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네, 그렇습니다.
네네.
이제 그게 이제 계약건이 이어져서 금전을 좀 만질 수 있고요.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문서 이동이 분명히 들어옵니다. 문서를 잡을 수 있는 기운 또는 매매가 안 돼서 속을 썩였던 부분에 있어서 요거 방향성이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매매가 계약되고, 그러니까 매매 계약 아니면 자기가 지금 원하고 뜻하는 거에 어떤 상황.
음, 네네.
그 다음에 이분들은 또 이게 있어요. 제1의 일을, 그러니까 직장을, 직업을 그만두고 제2의 대안이 나오는 하반기예요.
음, 음,
사람이 뭐가 하나 끊어지면, 아, 사람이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이거 끊어졌네 답답한데 제2의 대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직종이라던가 또는 사업이라던가 사람이라던가 금전이 끊어질 것 같지만 다시 정확하게 이어지는 운이 있어서 이 또한 최고 좋은 운이라고도 볼 수 있겠어요.
네네. 음,
하반기에. 네.
알겠습니다. 그럼 뭔가 이게 문서적으로 막혀있던 게 해결이 될 거다.
네.
이렇게,
문서적으로 막혀있던 거나 그 끈기 때문에 지지부진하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었던 일이 확정이 나는데 좋은 쪽으로 확정이 많이 난다고 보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문서가 풀리면은 따라서 금전 재물 쪽도 풀리는 거겠죠?
금전 재물수는 하반기 너무 좋죠.
음,
이분들이 금전, 그러니까 하반기에 우리 60세 병오생분들 뭐가 좋습니다 하면 저는 금전을 꼽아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금전으로는 나의 태인 금전도 좋고 상대가 갖고 오는 금전도 좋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금전수를 좀 갖고 계시는데 다만 갑작스러운 금전이 들어오셨을 때 관리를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네네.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오면서 또 갑자기 나간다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들어왔을 때 <clears throat> 손에 잡아야지 금전이거든요.
음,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좀 묶어 놓으셔라 봐요. 다시 금전이 들어오셨을 때 그거 하나만 유의하신다면 하반기에 실수하지 않고 좀 지혜롭게 넘어가시는 분들이 전체적으로 많아 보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금전만큼이나 또 인간관계 쪽도 궁금해 하실 텐데, 이 사람 쪽 문제는 어떻게 될까요?
네. 사람은 이분들이 하반기에는 배신수는 사실 들어와요.
네. 네네.
사람으로. 근데 간 사람이, 그러니까 사람이 가면 또 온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또 그것도 제가 그래서 아까 금전 관리를 잘 하시라는 거예요.
음,
사람만 가도 꼭 돈이 꼭 중요한 거, 그러니까 돈이 중요하다, 사람이 중요하다면 사람이 중요한 것이지만 사람도 가고 돈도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관리 잘 하신다면 사람이 가면 슬프긴 하겠지만 둘 다 잃으면 더 슬프잖아요.
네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하나는 챙기셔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그 부분만 지혜롭게 하신다면 큰 이게 골머리를 썼거나 큰 상처를 받을 일은 미연에 방지하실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좀 이렇게 염려의 말씀 한마디 드릴게요.
음,
예, 그것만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래도 이분은 전반적인 운기가 그래도 하반기가 진행이 되면 될수록 더 상승해가는 그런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상승 운세는 분명히 들어오니까 관리 부분만 잘 하신다면 모두 다 가질 수 있는, 이게 쥐을 수 있는 그런 운기는 갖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음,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60세 나이시니까 아마 가정의 운기도 되게 궁금하실 텐데, 가정운은 좀 어떨까요, 선생님?
네. 가정적으로는 내 배우자가 있다면 배우자하고 좀 관계가 좋아지고 자손들이 좀 답답했던 자손이 있다면 뭔가 모르게 풀린다.
네네. 음,
뭔가 모르게라는 건 각각 개인마다 돈이면 돈, 사람이면 사람 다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자손에서도 좀 뭔가가 좀 풀어지는 게 있어서 가정 내에서는 다행이다. <laughs> 좀 이런 대안들이 있어서 가정적으로는 둘러볼 때 참 좋다고 보여지네요. 예, 우리 60세 병오생 분들 워낙 끈기가 좋으시고 인내심도 좋으시고 워낙 참을성이 좋다고 할까요?
아, 네네.
참는 자에게 복이 있다는 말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하반기에는 좀 그게 그 명언대로 가져갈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지금 답답하셔도 좀 갖고 가실 수 있다고 보네요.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우리 60세 병오생분들 하반기에는 꼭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번 보내주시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열심히 하신 우리 병오생, 특히 60세 우리 병오생 분들 지금 머리에서 땀이 나고 두 손에 땀이 나는 분들 많다고 보여져. 왜냐하면 답답하면 땀이 나잖아요. 진땀이 나는데 하반기에는 그 끈기와 인내심과 참았던 부분들이 금전적이나 어떤 문서의 부분에서 이제 풀어진다고 보니까요. 다만 이제 관리 부분만 조금 신경을 쓰신다면 하반기를 진짜 뜻있게 움직일 수 있다 보여지기 때문에 그 부분만 참고하시면 참 뜻있는 하반기가 되실 겁니다. 제가 응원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